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열정의깃발입니다.
僕ら姉妹は皆不完全な存在なのだから。
상당히 300을 지금 오랜만에 하는데 다른 게임을 좀 열심히 하려다가 역시 그래도 주력으로 하던 게임인데 하긴 해야겠다 해가지고 접으려다가 그냥 다시 왔어요. 일단은 1개월 만이라 진짜 그때까지 한 판도 안 했거든요. 많이 죽지 않을까 하면은 요무를 찍다가 그만뒀던 것 같은데 지금 솔직히 모르겠네. 예. 그래도 1개월이면 많은 게 바뀌었을 시간이거든요, 게임이.
あなたの迷い、断ち切ります。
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녹화만 할 거예요.
押してまいります。
녹화만. 예, 녹화만 할 거고, 요새 302 스킨을 상당히 많이 뿌렸어요.
ユユコ様のために。
예, 런처도 지금 새로 나왔는데 거의 1개월 만이라 뭐가 뭔지를 모르겠네.
押してまいります。
야, 오랜만이라 미드가 안 될 것 같은데. 허. 아, 씨. 아, 에바네. 탱을 잡을 애가 없네. 아, 한 놈도 없어. 역시, 아, 한 1개월 만에 하는 거니까 빡세네. 네, 요무가 얼마나 약한 챔피언인지 잠깐 잊어먹었어.
押してまいります。
까먹었네. 많이 약한 친구인데 까먹었네.
押してまいります。迷わず成仏。ユユコ様のために。
어허. 이것도 사실 킬 따란 거지. 내가 잘해서 킬을 먹은 게 아니니까 이게 참.
ユユ コ 様のため に。押してまいります。
誠にすごすぎ。
すべてを断ち切ります。
아, 이거는, 아, 이 친구가 저거 갱을 오네. 아,
すべてを断ち切ります。
아, 씨. 아, 개바네.
아, 하야테가 저기서 궁을 떨었어네. 원래 2로 압박만 하다가 들어가는 거거든요. 어차피 얘도 딜 가고 있고 지금 얘네 탱이 없어서 그냥 2로만 마사지해도 확실히 나중에 다는데 CS 차이만 내도 너무 성급한 것 같다 내가.
誠にすごすぎ。ゆゆ子様のために。
원래 안 들어가려 하는 게 맞아. 이게 게임이 그렇기 때문에 괜히 들어가려다가 계속 죽어요.
切れぬものなどあんまりない。
邪魔をするな。
ゆゆ子様のために。
翠星石。
迷わず成仏してください。ゆゆ子様のために。全てを断ち切ります。切れぬものなどあんまりない。全てを断ち切ります。迷わず成仏してください。
만약에 CS를 먹을 수 있으면 첫 템을 장갑을 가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는데 사실 뭘 가나 요무는 약하기 때문에 모모라 힘들 것 같은데 모모 걸리면
ゆゆ子様のために。
모모 도죽이 없고 저것도 도죽이가 오거든요. 오로치마루가 있었던 것 같진 않은데 뭐 맞을 때 갑자기 막 뭐 변하고 그랬을 거예요. 네, 내 알기로는.
아우 씨 진짜. 아 미친 짠하네. 아 개반데.
ゆゆ子様のために。
예. 도발 걸리더니 그냥 아예 사종을 못 쓰네 그냥. 아우 요무를 할 판이 아니었네.
攻撃塔被毁，
예, 진짜 다시 확실한 거. 아이고 결국에 후반에 딜 딸려가지고 진 거 아니야. 앞에 뚫을 위력도 안 되고. 어 뭐야. <laughs> 미친 씨. <laughs> 나선이야? 야 근데 이거 아무리 봐도 에반데. 생긴 거 봐라. 와 나선이야 정말. 그래 나간 당황스럽네 씨. 아 난 거기에 들어갈 줄 알았어. 루시한테 탑승을 해야 되니까. 아우 씨 아프다. 어우 겁나 아프네 미친. 아 이거 이럴 줄 알았으면은 저거 갖고 올걸. 아 예 이럴 거면 장갑 갖고 왔지. CS 건드기가 상당히 힘드네요.
应该你救我了。
됐어.
成功摧毁敌方防御塔。
아유 씨, 얘 존나 세네. 아니 따뜻한데. 아 계약 개씨. 그래 나가 지금. 아 씨발 공이 하나도 없구나. 뭔가 이상하다 했어. 방이랑 마방만 뒤지게 올렸네. 난 한 거 없어. 아 요 말라 했는데. 예. D를 나오는 애들을 안 해가지고 얘네가 약간 그 탱 가는 애들을 잡을 만한 그런 친구들을 잘 안 쓰는 것 같아. 내 생각에 지금 빌드를 보면 두 판 진 거 생각해보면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발렸거든요. 네, 이런 애들을 빨리 녹여야 돼. 네, 탱 보세요 지금 나온다니까 이제 다시. 아 물론 이제 그 탱이 문제가 아니긴 한데 탱 뒤에서 암살하는 친구들도 잘하는 거긴 하지 어떻게 보면. 체인소맨하고 검은 수염만 어떻게 조심하세요. 끌리지만 않으면 괜찮아.
본인만 안 끌리면 그래도 반타작 날 수 있을 것 같은데, 딜이 그래도 되긴 하니까 조조는. 이 새끼 왜 이러지? 에, 뭐해? 아니 뭐하냐? 아, 미친. 아, 개반네. 괜히 싸웠네. 아. 오케이, 오케이. 아픈데? 이게? 아, 조로도 갈 수 있다. 맞다. 조로 인정.
给我干掉他们，塞巴斯！
아, 아, 으아, 씨. 미친. 뒤에서 나오네. 뒤야 옆이야. 아, 얘네 서렌을 진짜 안 친다. 열심히 하네. 오셨구만. 봅시다. 상당히 오랜만에 같이 하네. 한 근 2개월 만인가? 뭐 그럴 것 같은데, 보니까는. 같이 돌렸지? 예, 아마 같이 했을 거야. 오랜만이라 약간, 네, 혼란스럽습니다. 예, 여러 가지 지금 뭐 일단 이기고 있긴 한데, 솔직히 그 판, 전판은 솔직히 팀운이 좀 좋았고, 뭐 보옷이 망했으면 좀 힘들었겠지만, 그렇다고 내가 4, 5시에 방송을 켜서 한들, 예. 어차피 이제 저기 이제 곧 있으면은 본 계정을 찾으니까 그거 찾고 여기는 아예 편집 채널로 돌릴 거라서 300을 했다 치면 아마 풀영상은 저기 이제 거기에 넘어가고 편집을 올릴 거예요. 예. 예, 오늘 한 이 과정에 대해 편집이 들어가겠지 이제. 아, 똥 싸면 그냥 패배 스크린만 딱 띄워놓고 그냥 넘겨버려야지. <laughs> 똥 싼 거 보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어 세상에. 예, 그런 사람이 어딨어. 아, 이거 내가 딴 거 하고 싶은데 제가 안 보여서 하는 거예요 지금. 네, 안 보여서. 예, 안 보여 지금. 일단 뭐 조조는 서폿을 해도 일단 이 때문에 딜을 박을 수가 있어서 딱히 상관이 없고, 조조 말고 다른 캐릭을 하려 했는데 시간이 부족했어. 네. 에이씨. 어우 씨, 이건 크리로 가야겠는데? 뭐해? 아, 뭐해?
이제는 진짜 안 밀라고 한다. 뭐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탄지로가 졸라게 실수하긴 했어 방금.
面倒。
아, 야 이거는 예. 와 씨발. 와, 야 이거는. 와, 씨, 예. 어, 에반데? 어우, 쉣. 아유. 어우, 씨, 상황이 안 보여. 와우. 얘는 왜 들어왔어, 여기? 아, 세상에. 끝났어. 아, 나 상황이 안 보인다. 뭐, 씨, 얘 방금 뭐가 어떻게 돌아간 거지? 싸울 때 막 보이긴 하는데, 아, 이거, 예, 생각할 틈이 없네. 롤도 대단히 집중력이 많이 필요한 게임인데, <laughs> 7명이 갑자기 막 확 뭔가를 해버리니까 이게 건드를 못 해보겠다. <laughs> 한 번밖에 안 죽긴 했는데 내가 뭐 한 건지 모르겠어. 사실 근데 뒤지는 것도 아까 코카콜라님 아니었으면 한 두 번 정도 더 뒤졌을 것 같은데. 아, 왜 요우무를 하면 질 것 같지? 막 진짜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예. 질 것 같은데, 예. 요우무가 땡기긴 하는데 얘 근데 왜 검이 빛나지? 원래 이렇게 빛났나? 아닌데. 요우무 쓸데없는 거 바꾼 거 아니야? 아니 씨발 사거리도 안 들려주지. 데미지도 그지같이 들어가는데. 아니 어떻게 요우무가 진짜 구린 게 이거야. 얘 귀환도 안 했었는데 무슨 만화가 이렇게 딸리냐 캐릭이. 50이 말이 되냐. 데미지도 개쓰레기인데. 아니 사거리를 진짜 이만큼으로 늘려놔야 되는데 다시 한 이만큼 됐었던 것 같아. 너무 부져졌어 거리가. 예. 오리감이랑 비슷했을 거예요 아마. 그게 돼도 사기가 아닌데 왜 굳이 이 정도의 버프는 안 해주니까. 라인에 있으려고 하면 안 되겠다 이거는. 일단은 예. 아 미친 죽었어? 아 저걸 어떻게 하냐고. 안 된다고 그거. 안 돼. 아이 미친. 어우 씨. 아.
仕方ない。
차.
아, W 쓸라 했는데. 아니. 아, 안 따네. 어, 따네. 뭐에 따였냐, 쟤? 아, 미친. 아, 저게 저렇게 돼? 아, 아, 씨. 아, 왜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드냐. 아, 빡세요. 하, 나장을 가야 되나? 아, 모르겠네, 이거.
迷わず全てを断ち切ります。
뭐라, 그냥. 어.
ゆゆ子様のために。切れぬものなどあんまりない。
씨발.
全てを断ち切ります。押してまいります。迷わず成仏してください。
우와.
手を断ち切ります。押してまいります。押してまいります。迷わず成仏してください。ゆゆ子様のために全てを断ち切ります。
아, 아, 안 된다 진짜. 아, 데미지가 딸려가지고 저것들 어떻게 못해. 이 새끼들이 잘하는 게 아닌데 딜을 샹 막상 박을 사람이 따지고 보면 없어 지금. 예, 뭐 조르노가 잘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어가지고.